네, 안녕하세요. 경기중고차 김용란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기쁜 소식이 있어서 이렇게 영상을 준비해봤는데요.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저희 사무실이 어, 국내에서 최대 규모를 자랑하고 있는 도이치 오토월드에 입점을 하게 되었습니다. 너무너무 기쁘고요. 어, 앞으로 어, 쾌적한 공간에서 일을 할 수 있다는 게 정말 너무 기쁘네요. 네, 앞으로 좋은 일만 있었으면 좋겠고요. 음, 오늘은 저랑 같이 도이치 오토월드에 대해서 사진으로 한번 알아보도록 할까요?
네, 도이치 오토월드 외관 모습이고요. 아, 굉장히 어마어마합니다. 네, 도이치 오토월드 수원시 권선구 고색동 십사 다시 일삼칠 번지에 위치해 있고요. 지상 사 층부터 지하 육 층 일 개동으로 되어 있어요. 네, 대지 면적이랑 건축 면적, 연면적, 네, 다들 확인하셨고요. 음, 네, 일 층 같은 경우에는 복합 엔터테인먼트 공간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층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전문가들로 구성된 공간이에요. 네, 그리고 삼 층부터 사 층까지는 고객 주차장과 이제 상사 사무실로, 예, 배치되어 있고요. 어, 옥상 같은 경우에는 이제 확장형 주차장이, 예, 되어 있어요. 지하 이 층부터 오 층까지는 이제 자동차 매매 전시장으로, 예, 되어 있고요. 육 층 같은 경우에는 네, 기계 전기실로 되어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도이치 오토월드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봤고요. 아, 지금은 편의시설들이 많이 이제, 어, 들어온 상태는 아니세요. 그래서 앞으로는 프리미엄 식당이랑 그리고 키즈카페도 들어온다고 하니까 여러분들은 어, 편하게 어, 자동차 쇼핑 즐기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오시기 전에 위에 연락처에 연락 주시고 어, 방문해 주시면은 저희 사무실 사백육십육 호거든요. 사 층이고요. 어, 연락 주시면 제가 친절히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방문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